자, 항저우 아시안게임 남자 개인전 삼 차전입니다. 이 승을 거두고 있는 한국의 신진서 구단과 대만의 쉬하오훙 선수의 대국입니다. 이 쉬하오훙 선수는 대만의 신진서라고 불리는 대만의 절대 강자죠. 예, 대만 팔관왕 이천일 년생 신진서 구단보다는 한 살이 어리고요. 자, 두 선수는 상대 전적 지금까지 두 번을 만나서 신진서 선수가 모두 이겼습니다. 자, 쉬하오훙 선수 세계 랭킹 이제 한 십 위에서 십오 위권으로 평가받는 선수인데요. 만만치 않은 상대입니다. 오늘 이기는 기사가 조 일 위를 차지할 가능성이 큰, 네, 그 대결인데, 아, 그 대결 신진서 선수의 백 번으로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진서 선수의 백이, 백을 잡았고요. 초반에 재밌는 형태가 나왔어요. 쉬하오훙 선수가 보통대로 벌리질 않고 벌리고 이렇게 들어가, 진행되는 수순이 아니라 여기를 손을 뺐어요. 그리고 협공을 해서 진행이 됐는데 여기서도 초반에 아주 재밌는 형태가 나왔죠. 빠르게 두 선수가 진행이 됐는데 기본적으로 연구가 된 포석으로 보이고요. 이렇게 밀어놓고 끊어가니까 여기를 하나 끊어서, 이게 이제 저도 이제 오늘 처음 봤기 때문에 제가 뭐라 설명을 못 드리겠는데 인공지능상으로는 서로 간의 호각으로 나옵니다.
제이더블유씨에이치에이님 구독 감사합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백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돼서 백이 좋은 것 같은데 흑은 선수를 잡고 이 자리를 차지하는 형태. 예, 뭐 인공지능상으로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입구자로 나가니까 여기는 이제 한 칸을 뛰어나갈 수도 있고 입구자로 나갈 수도 있고요. 이쪽으로 오면은 이거는 입구자로 가는 순간 요 한 점이 잡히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괴롭죠. 그래서 나갔고, 여기를 밀면은 한 칸 뛰어서 나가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흑도 이거 교환하기 싫어서 그냥 두었고요. 그리고 밀어놓고 여기를 미는 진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호구 치니까 예, 두 칸으로 뛰어나가고 바로 나와서 끊는 진행이 됐는데, 그 저는 이게 약간 이 모양에서 궁금했던 게 이왕이면은 여기서 이거 하나 들여다보는 교환을 하면 어땠을까? 예, 교환을 하고 이을 때 나갔으면 이제 끊는 게 좀 많이 다르거든요. 이게 이렇게 교환이 되고 이렇게 회돌이를 치고 끊을 수가 있기 때문에 모양이 완전 달라요. 그래서 이거는 백이 끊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들여다보는 교환을 왜 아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근데 쉬하오훙 선수가 그냥 나갔다가 막상 여기서 끊어버리니까 이젠 여기 들여다볼 타이밍이 안 나오죠. 받지를 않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 이제 실전에 요렇게 진행이 됐는데 일단 끊겨서는 백이 기분이 좋아졌어요. 예, 늘었지만 한 점을 시원하게 따내고 이제 와서 들여다봤지만 좀 타이밍이 늦었죠. 그리고 이제 뭐 이런 데 끊는 것도 안 됩니다. 여기는 항상 이렇게 끼우면은 이 양단수가 되기 때문에 끊는 것도 안 돼요. 그래서 중앙을 치웠는데 저는 이 모양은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신, 쉬하오훙 선수가 연구가 좀 덜 된 것 같아요. 예, 지금 실전에도 진행이 됐지만 한 칸을 뛰니까 이 흑이 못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여기를 교환을 하고 치받고 이렇게 넘어갔는데 여전히 괴로워요. 지금 흑이 여기를 두더라도 이걸 이걸 파워당하면 이걸 또 못 받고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망했죠, 이거는. 그래서 결국은 여기를 중앙을 지켜야 되는데 중앙을 지키기 전에 여기를 하나 붙여서 교환을 해놓고 중앙을 지켰어요. 근데 여전히 못 살아있죠. 물론 당장은 잡으러 가는 거는 여기를 두고 이렇게 늘게 되면 여기 끊기는 약점 때문에 여기를 또 지켜야 되면 늘어서 요거는 백이 수상전이 걸리기 때문에 백이 당장은 이렇게는 어렵습니다. 근데 나가는 맛이 있잖아요. 잡으러 가는 맛이. 그러니까 뭐 적어도 이런 게 주는 게 다 선수인 거예요, 지금. 사실 이렇게 두고 두 번 연타만 해도 백이 좋아요. 자, 그런데 신진서가 여기서 아주 칼을 빼, 빼듭니다. 아예 목을 쳐버리죠. 여기를 날일자를 두고 치받는 수가 좋은 수였고요. 막으니까 딱 젖히면은 끊어졌잖아요. 이건 안 되죠. 그러니까 여기를 들여다봤는데 이게 여기가 뚫고 나와버리니까 대책이 없어요. 원래는 이쪽을 계속 둬야 하는데 이걸 잡으러 가면은 지금은 갈 곳이 없어요. 이렇게 두고 여기 나가는 순간 이쪽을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은 시-, 치아홍 선수가 이쪽을 잡는 선택을 하는데 여기를 딱 이어가서는 흑이 너무 괴로워졌고 문제가 중앙 네 점이 아직도 죽은 게 아니에요. 실전에도 나오지만 여기 붙여서 나갔죠. 근데 막상 이걸 쓱 나가는 게 준비된 수입니다. 이게 봉쇄가 안 돼요. 예, 봉쇄가 안 됩니다. 지금 잡을 수가 없어요. 뚫고 나가는 것 때문에. 그래서 실전에 여기를 밀었는데 여기서 또 여기 둔 수가 정확한 판단이었어요. 이걸 그냥 나가면 흑이 요 쌍립을 선수를 하게 되면 이 밀어서 이게 다시 잡힙니다. 장문으로 잡히는데 요 쌍립이 선수잖아요. 그러니까 나가지 않고 여기를 먼저 두는 수가 정확한 판단입니다. 중앙 나가는 것과 여기 나가는 걸 맛보기로 하는 거예요. 실전에 여기를 어쩔 수 없이 지켰는데 중앙을 찌르고 예, 여기를 꽉 이었는데 사실은 여기서는 신진서 선수가 끊어갔어도 거의 여기서 끝났을 겁니다. 끊고 이었어도 이게 끊고 이쪽이 안 되기 때문에 이쪽 수상전이 백이 빠르거든요. 그래서 지금 단수를 쳐야 되는데 예, 이어서 이게 자체로 못 삽니다. 치중 가서 다 받아줘도 자체로 안 되는 형태인데 신진서 선수가 끊지를 않고 그냥 이었어요. 물론 이것도 백이 좋습니다. 잇고 다시 중앙을 넣으니까 역시나 손을 못 빼요. 예, 나가는 수가 있어서 이게 묘하게 탈출이 됩니다. 수상, 수가 나요, 중앙에서. 그래서 여기 지킬 수밖에 없을 때 역시 공격을 하니까 흑이 안에서 패를 낼 수밖에 없어요. 예, 유일하게 사는 수가 이 패밖에 없는데 이렇게 패를 했죠. 이제 백의 사실상 꽃놀이 패나 다름이 없어서 사실상 흑이 너무 괴롭죠. 그리고 무엇보다 팻감이 많습니다. 예, 신진서의 가감한 판단. 손해지만 잡을 수만 있으면 아무 상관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패를 딱 나가고 그냥 거의 마치 축 나가듯이 그냥 나가는 거예요. 나갈 때마다 최소한 한 다섯 집씩은 손해의 느낌인데, 예, 그래도 이것만 잡으면 이긴다. 예, 그런 판단이에요. 화끈하죠. 그냥 이거 이쪽 계속 팻감을 쓰니까 자체 팻감을 몇 개 썼지만 워낙 많아요. 살자는 팻감이. 그리고 여기 마지막 팻감 쓰고 따내니까 이제 더 이상 팻감이 없습니다.
여기서 이제 시아옹 선수가 네, 이걸 젖히는 패감을 쓰는데 이게 사실은 허패예요. 실전에 젖히는 순간 <laughs> 패가 해소가 돼버렸습니다. 이제는 딴에도 여기를 치받으면 여기서 집이 안 나기 때문에 그냥 죽었어요. 그래서 뭐 어이없이 허패를 쓰면서 바둑이 끝이 났는데, 사실 이제 원래 정수는 여기서 이제 이쪽 패감을 쓰는 게 정수인데 패를 해소하고 이렇게 이제 단수 쳐서 두는 게 정수인데 이렇게 돼도 차이는 많이 나요. 예, 반면으로도 백이 한참 앞서 있고 이 귀도 지금 죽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차피 시아옹 선수는 못 이긴다고 보고 마지막에 거의 던질 자리를 찾은 겁니다. 예, 젖혀서 이렇게 젖히는 순간 예, 여기서 예, 시아옹 선수가 항복 선언을 하면서 예, 백이십사 수 바둑이 단명국으로 끝이 났습니다. 오늘 바둑은 이 초반 생소한 이 모양에서 시아옹 선수가 아주 큰 실패를 하면서 바둑이 끝났다라고 보시면 돼요. 뭐 그냥 뭐 단일합에 거의 승부가 결정이 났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늘 대국을 이제 승리를 하게 되면서 신진서 선수는 삼 전 전승, 예, 삼 차전까지 전승을 하게 됐고, 이제 사 차전에 아마도 삼 전 전승이 유력한 일본의 시바노 도라마루 선수와 아마 조 일 위 결정전을 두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신진서 선수가 아마도 조 일 위를 결정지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 이제 박정환 선수와 함께 팔 강전에서의 저희가 또 결과를 어, 응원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대만의 일 인자, 어, 시아옹과 한국의 신진서와의 대결 하이라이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주 뭐 그냥 깔끔하게, 예, 완벽한 바둑을, 아, 보여준 그런 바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